짝꿍아, 오늘은 오동통하게 살이 오른 제철 홍가리비 칼국수를 만들어 볼 거야.
탱글탱글하고 달큰한 맛으로 요즘 너무 맛있잖아?
먼저 해감된 가리비는 겉면을 솔로 깨끗하게 닦아주고 끓는 물에 맛술, 무, 마늘, 홍가리비를 넣고 뚜껑을 닫아줘. 홍가리비가 입을 벌리기 시작하면 가리비를 전부 건져내서 살만 따로 모아두고 삶은 물에 코인 육수, 국간장을 넣고 끓여주면서 칼국수 면을 잘 풀어서 넣어줘. 이제 다진 마늘, 새우, 대파, 양파, 팽이버섯을 넣어주고 면이 쫄깃하게 익을 때까지 저어주면서 익혀주면 끝! 짝꿍아, 사진을 찍기 위해 면 따로 토핑 따로 담아봤지만 면이 익으면 가리비까지 넣어서 끓이면서 바로 먹는 게 훨씬 맛이 있다고.
추운 날 따뜻한 제철 홍가리비 칼국수 드셔보세요. 님들 숨은 레시피 공유해주시면 맛주머니 속에 담아보겠습니다.